이번 시간 면세 보겠습니다. 면세 제도란 일정한 재화 용역의 공급에 대해서 부가가치세의 납세 의무를 면제하는 제도를 말합니다. 즉 면세에는 부분 면세, 완전 면세가 있는데 지금 여기서 하는 건 무슨 뜻이냐면 큰 개념으로는 면세라는 게 부가세를 과세하지 않겠다. 그런데 완전 면세가 있고 부분 면세가 있네요. 이 완전 면세가 영세율이고요. 부분 면세가 우리가 흔히 부르는 면세예요. 큰 개념은 그렇고, 완전 면세는 뭐냐면 매출 단계에서 부가가치세를 영 퍼센트 걷었으니까 매출 단계에서 부담한 부가세는 없고, 그리고 자기가 사업하기 위해서 매입 단계에서 부담한 부가세를 다 돌려줘. 그러니까 매출 단계에서도 제거가 되고 매입 단계도 다 제거가 되죠. 그러니까 완전 면세라고 하는 거고, 이 우리가 흔히 보는 면세는 매출할 때는 부가세를 안 건드니까 부가세 부분이 없지만 매입할 때 부담했던 부가세를 돌려주지 않으니까 여전히 매입 쪽에는 부가세 부담이 있다. 그래서 부분 면세라고 합니다. 이해되셨죠? 자, 그래서 이것들은 이 면세 제도의 취지는 뭐예요? 부가세가 단일 세율이고 역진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 최종 소비자의 부가세 부담을 경감시키기 위해서 이 면세라는 제도를 두고 있다. 이 면세라는 제도는 이제 칠십육 년에 제정이 돼가지고 칠십칠 년부터 시행이 됐으니까 이제 그때 당시에 시각을 이제 이때 눈으로 보셔야 돼. 그때 부가세 처음 시행할 때, 야, 이런 것들을 이렇게 다 소비할 거 찾아가지고, 아, 이런 것들은, 어, 서민들이 많이 먹을 거, 입을 거, 쓸 거, 탈 거, 뭐 이렇게 찾아가지고 그 시각으로 이제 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이후에 나라 입장에서는 면세를 많이 늘리고 싶겠어요? 있는 것도 없애버리겠지. 점점 더. 어쩔 수 없을 때 면세가 생기기도 하고 그런 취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시각을 칠십칠 년 아주 오래전에. 자, 첫 번째가 기초생활 필수품인데, 기초생활 필수품 등은 면세해 줘야 되지 않겠냐 해서 이제 요때의 요날의 시각으로 이제 찾는 거예요. 첫 번째가 가공되지 아니한 식료품. 가공되지 아니한 식료품 먹는 것들이, 여기서 가공되지 아니한, 다른 말로는 미가공 이렇게 하는데, 이건 이제 예전에 법정은 표현이에요. 그래서 요즘 우리나라 법도 아, 미가공이 참 뭔 말인지 잘 모르겠잖아. 가공되지 아니한 이렇게 좀 편하게 바꾸고 있는데 간혹 시험에서는 옛날 표현을 그대로 쓰기도 하네요. 그것도 좀 잘못된 거죠. 가공되지 아니한 식료품이고 이것은 식용으로 제공되는 농축수 임산물을 포함한다. 먹는 거예요. 식용이란 얘기는. 그 다음에 가공되지 아니한 식료품이고 및 그 다음 단서가 우리나라에서 저 국산이란 얘기죠. 국산 생산되어, 뭐 국산이라고 쓰는 게 낫겠다. 우리나라 생산됐으니까 국산 생산되어 식용으로 제공되지 아니하는, 먹지 못하는 거예요. 식용으로, 비식용이라고 하네요. 으로 제공되지 아니하는, 즉 비식용, 뭐 농, 축, 수, 임산물 등 이렇게 돼 있어요. 제일 첫 번째, 가공되지 아니한 식료품. 뭐 굽거나 삶거나 뭐 이렇게 하지 않고 가공하지 않는 식료품인데, 국산 이것과 국산 식용으로 제공되지 아니하는 비식용, 즉 농축수 임산물 이렇게 규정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 이제 쉽게 보면 이런 거예요. 여기, 여기도 이제 식료품이 뭐예요? 여기서 말했잖아요. 먹는 거, 농축수 임산물 다 포함하겠다. 여기도 농축수 임산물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보는 뭐 배추, 뭐 쌀, 돼지고기, 생선, 응? 이런 거 다 가공되지 않은 거예요. 뭐 생선을 통조림에다 집어넣어가지고 이렇게 만든 거, 꽁치 통조림 이런 거 말고, 어? 가공되지 않은 거. 지금 여기는 이 좀, 여기는 좀 식용이에요. 그럼 여기는 좀 식용으로 제공되지 않는 건데 국산이라고 그랬거든. 비식용. 이런 말이에요. 이걸 전체를 잘 보면 일단 농축수 임산물인데 먹을 수 있는 거, 먹을 수 있는 것은 식용은 국산이 됐건 외산이 됐건 따지지 않습니다. 다 면세입니다. 그런데 못 먹는 농축수 임산물은 국산만 면세고 외산은 과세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지금 요 말이 좀 어려운데 먹는 거, 먹는 거는 국산이든 외국산이든 농축수 임산물 이런 거 식료품 다 가공되지 않았으면 다 면세야. 예? 먹는 거. 그런데 못 먹는 거는 국산만 면세, 외국산은 과세야. 아, 예를 들면 이래야지. 이때 당시에 서민들이 먹어야 될 것들이 뭐야? 쌀, 뭐 보리, 콩 이런 거 먹잖아요. 부자들은 많이 먹지도 않고. 이런 거 다 면세 시켜줘야지. 근데 그게 국산 콩이야. 국산 콩을 먹어요. 면세라고 그랬지? 면세. 근데 이 콩이 외국산 콩이야. 외국산 콩. 외국산 콩은 부자가 먹겠어요? 외국산 콩. 요즘은 뭐 외국산 농축수 임산물이 비싼 것도 많은데 예를 들면 콩이 중국산 콩이야. 누가 먹겠어요? 부자가 중국산 콩 먹겠어? 안 먹지. 즉 먹는 거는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때 시각이니까 먹는 거는 국산이 더 나은 거야. 서민들이 국산 콩을 먹었는데 진짜 외국산 콩을 먹는다. 중국산 콩은 누가 먹겠어요? 더 서민이 먹는 거지. 그러니까 먹는 것은 국산 외산을 따지지 않고 다 면세시켜주는 거예요.
응? 이해됐죠? 중국산 콩 안 먹잖아. 중국산 생선 잘 안 먹잖아. 어? 그러니까 지금도 그런 게 일치하는 게 있지만 그때 당시 서민들은 먹을 걸 국산이지만 외국 거를 먹는 것은 진짜 외국산을 먹는 농축수임산을 먹는 사람은 더 서민이니까 면세시켜주는 게 맞겠다. 그런데 이게 못 먹는 거란 말이야. 못 먹는 농축수임산물이 뭐냐. 예를 들면 여기서 최근 나오지만 뭐 새, 관상용 새, 열대어, 뭐 금붕어 이런 거는 국내 것은 면세시켜 주겠는데 외국 거를 사온다고 이렇게? 그럼 진짜 돈 많은 애 아니야. 그죠? 그래서 비식용은 외산은 과세라고 이렇게 규정하고 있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그 다음에 밑에 쪽으로 쭉 내려가 보면요. 주석 달려 있죠. 가공되지 아니하거나 탈곡, 정미, 뭐 쌀의 껍질을 벗기거나 뭐 빻거나 뭐 정육, 뭐 돼지를 통째로 파는 게 아니라 돼지를 잘라서 팔거나 또 생선을 냉동시켜서 팔거나 상하니까 소금에 절여서 팔거나 이런 것들은 원생산물의 본래 성질이 변하지 아니하는 정도의 일 차 가공을 거쳐서 식용에 공한다는 건 먹는 것을 말한다. 여기서 가공되지 아니한 것이라는 것은 원상태 돼지 그대로가 아니라 돼지를 잘라서 파는 것도 원상태가 변한 게 아니니까 일 차 가공 정도는 어, 여기에 포함되는 걸로 보겠다라는 얘기고, 가공되지 아니한 농축수 임산물은 국산 외산을 불문하고 면세하지만 지금 이거 하는 거예요. 예? 가공되지 아니한 농축수 임산물은 국산 외산을 따지지 않고, 예? 다 면세하지만 식용으로 제공되지 않는 농축수 임산물, 예? 비식용은 국산만 면세, 외산은 과세하겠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면세의 예를 보면, 이제 과세의 예를 볼게요. 과세 보면 맛김, 그냥 김은 면세일 텐데 맛김은 뭐야? 김을 구워서 소금칠해서 뭐 들기름 바르고 막 이런 게 있죠. 그 다음에 그냥 우유는 면세인데 우유에다가 바나나를 첨가해서 가공한 거, 바나나 우유, 뭐 딸기 우유 이런 것들은 다 과세입니다. 이건 일 차 가공 정도가 아니라는 얘기죠. 그러면 이제 면세 중에 예를 들면 김치, 김, 젓갈, 간장, 된장, 고추장, 단무지, 장아찌, 두부, 메주 이런 단순 가공식품. 근데 이걸 내용을 보면 이제 김치를 보면 이게 이제 다 단순 가공식품인데, 그럼 김치가 아까 말한 일 차 가공 정도냐, 뭐 자르고 뭐 이런 정도가 아니잖아. 김치는 배추를 잘라서 소금에 절여서, 응? 고춧가루 양념 넣고 젓갈 넣고 이렇게 해서 푹 삭히잖아요. 완전히 달라진 거지. 응? 이거는 가공되지 아니한 정도가 아니야. 완전히 끝났어. 성질이 변했어요. 응? 성질이 변했잖아요. 그런데 왜 이거를 <clears throat> 면세시키느냐. 그때 당시에 저기 칠십칠 년도에 자 이거 원래적인 논리적인 논, 원리로 보면 성질이 변했으니까 과세해야 되는데 저때 당시에 서민들이 김치를 사 먹었겠어요? 서민 김치 사 먹었겠어? 안 사 먹지. 담궈 먹지. 그러면 부자는 사 먹었겠어? 부자가 왜 사 먹어 김치를? 가정부가 담아줬겠지. 김치는 아무도 안 사 먹어. 서민도 안 사 먹어. 그럼 누구냐, 누가 사 먹겠어요 김치를?
누가? 자취생이. 응? 불쌍한 자취생이 사 먹는데 이걸 과세시키면 되겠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 주로 그런 거잖아요. 그래서 뭐 단순 가공식품을 하는데 김치, 된장 마찬가지죠. 고추장 다 변했어요. 응? 하지만 그때 당시에 보니까 불쌍한 자취생들이 사 먹는구나. 그래서 면세를 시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제 이게 어, 요즘에 나오는 김치인데 포장김치 있죠? 마트 같은 데, 편의점 같은 데 가면 여러분 뭐 라면 먹을 때 이렇게 하나씩, 이건 지금 포장됐잖아요. 이렇게 규격된 포장. 이거는 과세예요. 이유는 그건 자취생인데 부자 자취생이잖아. 예? 그때 뭐 포장김치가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그러면 상식적으로 시장 가서 검정 봉지에 이렇게 담아주는 건 포장이 아니에요. 이렇게 관에다 넣거나 이렇게 병 딱 규격된 것만 과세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성질이 변했는데도 면세를 하고 있구나라고 봐두시면 되겠고요.